이번 당대표 선거에 출마 안 하면 유승민 의원은 심각한 이미지 타격은 받습니다. 그러함에도 뭐 본인이 당사자가 하기 싫으면 평양 감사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하시는 거는 좋아요. 불출마든 출마든 빠르게 판, 빠르게 결정하셔서 선빵을 치고 나가야 된다. 우리가 싸움을 해도요. 우리가 이래 싸움을 해도 선빵이 팔십 퍼센트 묶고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때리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선빵 맞고 시작하는 거하고 선빵 딱 치고 시작하는 거하고 승패 확률이 천지 차이입니다. 특히 유승민 의원은 지금까지 심사숙고하는 거 여러 번 보여줬어요. 국민들이고 지지층에게. 그게 사람이 용기가 없어 보이는 이미지가 간다는 거예요. 특히 보수 정치인은요, 강한 이미지가 가야 돼요. 이 보수층들은 뭔가 센 사람을 좋아합니다. 윤석열이가 저 덩치 크다나 애가 막 이런 대가리 끄덕끄덕끄덕하고 하니까 저 뭐 있어 보이거든, 겉으로는. 그래 할배 할머니들이 좋아했던 거예요. 보면 좀 강해 보이잖아. 거다가 검찰총장 뭐 이런 거니까 강한 이미지잖아요. 이번에는 화끈하게 출마 선언도 가장 먼저 선빵! 선빵 딱 치고 그래 나가보시라는 겁니다. 그 당대표 선거에 나와서 하실 말씀 하시고, 어? 존재감을 드러내고 윤석열이 비판할 거 하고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그 기회도 된다는 거예요. 이 당대표 선거가. 그래갖고 존재감 한번 알리는 거예요.